장수 유전자 활성화. 최근 연구에서 장수와 관련된 유전자를 자극하는 생활 습관이 주목받고 있어요. 특히 단식과 유사한 간헐적 식사법이 세포 내 자가포식을 촉진해 노화 억제와 면역 강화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답니다. 또한 꾸준한 유산소 운동이 세포 에너지 대사를 높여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해요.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명상과 호흡 훈련도 장수 유전자라 불리는 시르투인 계열의 활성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졌죠. 무리한 식단 조절보다는 꾸준한 운동, 규칙적인 수면, 균형 잡힌 식사로 몸의 자연 회복력을 키워주는 게 핵심이에요. 최근에는 이를 기반으로 한 건강 프로그램과 식품들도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어 일상 속에서 실천 가능한 방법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답니다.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장수 체질로 다가설 수 있을 거예요.